안녕하세요. 정교수의 미주알고주알 시간이 돌아왔어요. 생명과학 2 단원 1 생명과학의 역사 해가지고 요번 시간에는 저번에 하다가 만 얘기가 있죠. 돌리 파튼 뭐 가수 얘기도 하고 가슴이 큰 가수 뭐 그 다음에 양의 복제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말았는데 이걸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양을 복제했어요. 그때가 언제냐? 정확하게 얘기하면 1996년 7월인데 복제양 돌리가 태어났어요. 이건 이제 굉장한 사건인데, 생물학에서 굉장한 사건이에요. 왜냐? 우리가 이제 보통 알고 있기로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이 돼. 그러면 이제 이 수정란이 엄마의 자궁벽에 착상을 해서 거기서 세포 분열을 계속하고 분화를 계속하고 발생하면서 개체가 만들어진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생물학 지식인데, 유전공학을 하는 이제 뭐 그런 이제 분위기에서 우리 그렇다면 핵이 유전 정보를 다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 이런 생각을 한 거죠. 똑같은 개체를 쌍둥이처럼 다 복제해서 만들 수는 없을까? 물론 이제 황당한 얘기긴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러면 우리가 난자를 얻어서 이 난자는 N이니까 N, 염색체 수가 N, 정자 N 이렇게 해서 2N이 되는데, 그러지 말고 수정된 것처럼 난자의 핵을 드러내버리고 체세포, 즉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 체세포니까 이미 2N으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염색체 수가 두 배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2N으로 되어 있는 체세포의 핵을 떼어내서 거기다 쏙 집어넣어 버리고 요게 수정된 것처럼 하고, 요 세포를 이 양, 그러니까 이제 애미 양의 자궁에 착상시키면 양은 보통 정자 난자 수정한 게 아니어도 요거를 세포 분열시키고 결국은 그 체세포의 그 핵, 준 그놈하고 똑같은 유전 정보 가진 양이 태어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요 실험을 한 사람이 영국의 이안 윌머트라는 사람이에요. 닥터 윌머트 이렇게 알고 있는데, 윌머트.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는 것대로 실험을 여러 번 했는데 이제 실패를 많이 했죠. 그런데 성공을 했어요. 결국은 이 성공을 하고 거의 새끼가 태어났는데 그게 이제 1996년 7월 달에 새끼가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새끼 양 이름을 돌리라고 했죠. 돌리. 왜 돌리라고 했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체세포의 핵을 떼어내서 난자의 핵을 떼어내고 그 대신에 집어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체세포를 떼어낸 양, 요 양의 이름이 실은 도싯이라는 양인데, 도셋이라는 양인데, 거기에 체세포를 떼어내서 유방에서 떼어내서 유방 젖가슴에서 떼어내가지고 거기서 핵을 떼어내서 난자의 핵을 치환해서 다시 돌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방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을 당시에 굉장히 그 유명한 젖가슴 굉장히 좀 발달한 미국의 가수가 있어요. 그 가수 이름이 돌리 파튼이라는 가수인데 9 to 5라는 노래 제목으로 굉장히 그때 많이 유행했어요. 저도 좀 기억을 하는데 그 멜로디를 9 to 5. 그러니까 그 돌리 파튼의 유방처럼 풍부한 유방의 세포에서 얻은 핵을 가지고 복제양 돌리를 만들었다. 그때가 1996년이에요. 그래서 아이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제 이게 똑같이 그러니까 그 세포를 준 그 도셋이라는 양 모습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보통 이게 이제 양의 사는 게 수명이 한 13년, 14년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근데 돌리는 좀 빨리 죽었어. 반밖에 못 살았어요. 한 6년 반 정도? 한 6년 반 정도 만에 죽어버렸대요. 주로 이제 무엇에 고통을 많이 받았냐 했더니, 우리도 나이가 많이 걸리면 이제 뭐 퇴행성 관절염도 걸리고 여러 가지 염증 생기고 뭐 여기저기 뻑뻑해지고 아프잖아요. 근데 양도 자꾸 나이가 들면서 이제 관절염도 오고 뭐도 오고 하는데 얘는 관절염이 굉장히 빨리 왔어요. 그래서 그 원인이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아마도 핵치환을 할 때 뭔가 염색체가 상처를 받지 않았나, 아니면 도셋이라는 그 양의 유방에서 체세포를 따올 때 이미 걔는 나이가 드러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우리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텔로미어라는 게 짧아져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살만 그러니까 얘가 이미 한 6년 정도 살아서 나머지 인생만 살게끔 되어 있지 않았겠냐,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어쨌든 제명에는 못 살아서. 그러니까 양이 원래 수명이 13년, 14년, 보통 한 15년까지는 살아야 되는데 얘는 한 6년 반 만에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96년도에 복제양 돌리 해가지고 한 몇 년 동안 시끌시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대에 들어와서는 이제 조직공학으로 사람들이 자, 이렇게 복제양 돌리만 만들 게 아니라 그 화상을 입은 피부도 대체하고 뼈도 진짜 뼈처럼 만들어 가지고 손상된 뼈를 대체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조직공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래서 요새 생명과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활발하게 여러 분야로 그래서 결국 이제 사람들이 요새는 어떤 생각까지 하느냐, 인간의 모든 장기를 다 만들어낼 수 있다면 결국은 이제 뇌만, 뇌에 있는 메모리, 경험 뭐 이런 거, 예, 정종문 교수라는 이 아이덴티티를 가질 수 있는 모든 이성, 경험 이런 것을 일단 컴퓨터에다 저장했다가 다시 뇌를 만든 다음에 심어 넣으면 정종문이라는 사람이 불사조가 되는 거죠. 뭐 그런 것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실현이 될런지, 언제 실현이 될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